전선 두 개를 엮어서 길게 연장할 때 대충대충 엮어서 테이프를 잘못 감거나 수명이 다하면 합선의 위험이 있고 당기면 이렇게 쏙 빠지는 경우가 많겠지. 현장에서 사용하는 자르기 전에 절대 안 풀리는 전선 연결법, 이것까지 오늘 내가 해준다. 이런 소켓은 연결하기는 편하지만 얘도 힘이 걸리면 쏙 빠져버린다고. 전선 두 개를 가장 안전하게 연결하는 방법은 양쪽 전선에 한쪽씩만 짧게 잘라서 피복을 벗긴 다음에 수축 튜브를 미리 끼워 넣는 거야. 구리선 반을 갈라서 V자로 엮어서 양쪽을 똑같이 갈라서 만들면 되고, 이렇게 쌍V 가랑이를 맞물려 끼운 채로 꽉! 위쪽도 꽉! 끝부분을 엮은 부분의 양쪽을 다시 엮고 전선에 남은 끄스러미는 잘라낸 다음 수축 튜브로 덮고 열풍기로 열을 주면 이렇게 예쁘게 된다고. 한쪽도 마저 하는데 열풍기가 없다면 라이터로 살살 구우면 되겠지. 이렇게 연결한 부분이 서로 엇갈리기 때문에 합선의 위험이 적고 자르기 전엔 안 빠진다고. 중간에 선을 추가 연결할 때도 이런 식으로 꼬면 쉽게 풀리니까 가운데를 갈라서 이 구멍 사이로 또 V자로 나눈 구리선을 한쪽씩 다른 방향으로 꼰 다음에 끝을 손질하고 역시 수축 튜브로 마무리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긴 두꺼운 구리 전선은 한쪽만 90도로 미리 구부리고 눌러가면서 펜치로 말아. 나머지 한쪽을 접어서 꽉 누르면 이런 모양이 되고 역시 수축 튜브로 마감하면 절대로 안 빠지겠지. 조금 귀찮아도 무조건 안전이 우선이잖아. 아니야?